안녕하세요. 예지성티비의 지성이에요. 오늘은 제가 추석을 맞이해서 할머니 집에 왔습니다. 할머니 집에 오면 제가 장난감을 <laughs> 하나씩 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장난감을 하나 사가지고 리뷰를 해보려고 하나 샀습니다. 이게 가, 가니까 마트에 갔거든요. 근데 시시한 것만 있는 거예요. 막 유치하고. 그래가지고 뭐 없나 했는데 저기 제가 뭐, 제가 좋아하는 게 딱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하나 샀습니다. 자, 바로 리뷰해보도록 할까요? 바로 비비탄총입니다. 자, 어마어마하게 커요. 뒤로 좀 가볼게요. 자, 이 정도 크고요. 아, 엄청나게 크죠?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 우선 제가 뜯어볼게요. 개봉박두. 아, 약간 이렇게 하려고 보니. 자, 우선 박스, 총 옆에 놔두고, 탄창 옆에 놔두고, 설명서 없네. 제가 설명서를 다 읽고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설명서 읽고 올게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설명서를 다 읽고 왔습니다. 이제 설명서는 필요 없으니까 옆에 놔두고요. 자, 우선 총을 세팅해, 세팅해 보도록 하죠. 피다! 여기에 보니까 그냥 이렇게 끼우면 된다고 하네요. 오케이. 끼우고, 탄창을 얘도 그냥 뭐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끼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되죠. 네, 되게 뭔가 멋진 그런 총입니다. 짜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게 전자총이에요. 여기에 보면 이 전동 에어건, 이게 여러분한테는 거꾸로 보일 건데 저한테는 전동 에어건이 없어져 있거든요. 이게 배터리가 있어요. 전동 에어건이니까 여기를 누르고 이거 열면 된다고 하네요. 됐다. 열고 배터리가 여섯 개를 들어가가지고 제가 여섯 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짠. 배터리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배터리가 자꾸 굴러간다. 배터리 넣기. 자, 여기다가 이렇게 되면 들어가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이렇게? 음, 이렇게 하나씩 쌓여요.
마지막 거. 짜잔. 아, 그럼 제가 이렇게 한번 다, 다 설명서 이것 때문에 한번 다 압니다. 우선 안전 안 나가죠? 한 발씩 나가는 겁니다. 이게 이게 한 발씩일 거예요. 한 발씩, 연발. 신기하죠? 그래서 안전을 해놓고 우선 음 제가 비비탄을 뒤쪽에 만들어둔 이곳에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쏴볼게요. 우선 비비탄 가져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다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깔때기도 가져, 깔때기도 가져왔고, 이렇게 쓰, 작년에 쓰던 비비탄 총, 비, 비비탄 총이라고 할 수 있죠. 총이 아니고 마크가 다 뜯어왔어요. 작년에 써가지고. 자, 그럼 옆에 놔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탄창 빼는 것도 배웠어요. 굉장히 쉽어요. 이렇게 빠져요. 자, 음. 뭐죠? 방금 비비탄이 뚝뚝 나왔어요. 아까 제가 한번 쌌거든요. 자, 뚜껑을 열고 이렇게 뚜껑이 있어요. 뚜껑이 있어요. 놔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이걸 빼가지고, 그래서 깔때기를 가져왔어요. 좀 어려워가지고 우선 넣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탄창에 드디어 다 넣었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근데 그냥 그냥 아니 어려웠기보다 그냥 쉬웠어요. 깔때기만 하면 돼가지고. 근데 꽉 찼어요. 자, 이게 모두 삼백 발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대망의 겁나 싫은 시간입니다. 자, 여기에 이게 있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이거 돌리는 게 있어요. 이렇게 돌려지는 거거든요. 보이시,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계속 돌리다 보면 계속 찬대요. 그래가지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방이에요. 근데 모터 소리가 뿌랑 뿌랑 하고 나, 나면 된다고 하는데 제가 아까도 안 났었거든요. 와우, 벌써 찼네요. 뿌랑 소리 안 나네요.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합체해줄게요. 그죠? 합체. 쏴볼까? 여러분, 총알 안 보이시는데 한번 쏴볼까요? 총알 안 보이실 텐데. 합니다. 아, 보셨어요? 총알이 나가는 건 보이시죠? 그러면 제가 이 박스에 여기다 이렇게 대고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기 벙커 안으로 가서 한번 쏴볼게요. 제가 만든 건데 이제 숨어서 총 쏘는 되죠? 네. 자, 앞에 틀에 설치할게요. 설치를 완료했어요. 설치를 완료했어요, 여러분. 자, 카메라 우선 세우고요. 총구 보이시죠? 안 보입니다, 저 총구. 보이실 수도 있겠다. 못 보셨죠? 못 보셨죠? 안 보이시려나? 잠시만요. 이쪽에 여기랑 여기랑 이 파였어요. 살짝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도 보이시죠? 찢어진 거. 여기랑 이게 되게 세네요. 아까 비비탄이 사방으로 다 튀었어요. <laughs> 우선은 그럼 지금 비비탄을 주워봅시다. 비비탄이 막 굴러다녀요. 비비탄이랑 막 굴러다닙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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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또 있네, 여러분. 왜 이렇게 많죠? 왜 이렇게 많죠? <laughs> 많네. 우선은 지금 제가 음 어떻게 하지? 오케이. 여러분, 제가 총알을 다 정리를 하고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다 맞췄습니다. 아, 진짜 오래 걸렸어요.
진짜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이게 좀 좋아요. 네. 이제 이렇게 생겨가지고 좋아요 아주. 이 총이 근데 좀 커요. 저한테도 크거든요. 이게 얼마나 크냐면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죠? 여기다가 세워두고 음, 여기다가 세워두고 총을 한번 들어볼게요. 이거면 제 여기까지 오거든요. 이렇게 하면 불편해요. 여기 이게 원래 여기다 이렇게 끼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길어요. 이렇게 총에서 보면 이러죠. 네, 이제 그래서 저는 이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좀 아쉬운 점이 이걸 접으려면 요 버튼이 눌러야 되는데 좀 세게 눌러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저도 아파요. 저도 이제 이걸 진짜 힘들게 누르거든요. 어, 접혔다. 이렇게 힘들게 누르면 접히면 그냥 여기에 눌리는 이게 있어요. 이건 그냥 이렇게 하시면 네, 이제 껴져요. 짜잔. 껴지죠. 그리고 오늘 할머니 집에 왔습니다. 아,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 리뷰, 예, 장난감 리뷰 돌아올게요. 안녕.